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니? 어, 월요일 날 강의 듣고 그다음 문제 푸는지 어렵지 않았고? 그치. 선생님 강의를 잘 들은 친구들은 뒤에 문제 푸는 것도 되게 쉽게 풀 수 있었을 거야. 그치? 자, 우리 친구 잘 풀었나? 답 한번 확인해 보자. 자, 바로 기본 확인 노트 A번. 어색한 부분에 밑줄을 긋고 바르게 고치시오. 그랬어. 자, 우리 밑줄 한번 그으면서 가보자. 자, 일 번. Our mission is keeps this park clean. 자, 우리의 임무는 이 공원을 깨끗하게 정리, 치우는 것, 유지하는 것이다. 이랬어. 자, 그럼 뭐가 틀렸니? 그렇지. 얘 틀렸지. 뭐로 고치니? To keep으로 고쳐주시면 되고. 자, 그럼 얘는 주목보 중에 뭐로 쓰였니? 또 며칠 지났다가 까먹은 거 아니지? 응, 비동사 뒤에 쓰였으니까 보어로 쓰였네. 맞지? 자, 이 번. Liz hopes meeting her favorite singer someday 했어. 자, 리즈는 희망한다, 희망한다. 만나기를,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가수를 언젠가 만나기를 희망한다. 자, 이랬는데, 자, meeting 얘가 틀렸잖아. 그치? 뭐로 고쳐야 되니? To meet으로 고쳐줘야 되겠다. 그치? Oops, to meet으로 고쳐주자. 자, 그럼 이때 to meet 주목보 중에 뭐니? 그렇지. 목적어에 해당되겠죠. 자, 삼 번. It is quite normal for children be afraid of the park. 자, 이때 it이 가주어, for 플러스 목적격 의미상의 주어. 그럼 얘는 뭐로 간다? 진주어 to be로 간다. 자, 아이들에게 매우 일반적인 거야. To be afraid of the dark. 자, 이런 어두움을 무서워한다는 건 아이들에게 아주 일반적인 거야. 사 번. My biggest goal is to building a school for the poor. 했어. 자, 나의 가장 큰 목표는, 여기 틀렸네. 그치? To build가 아니라 뭐로 가야 되냐? building이 아니라 build 동사 원형. For the poor. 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The 플러스 이렇게 the 플러스 형용사 들어가는 건 얘들아, 얘는 이런 뜻이야. Poor people. 음, 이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학교를 지어주는 게 나의 큰 목표다. 자, 오 번. Are you planning visit Australia next summer? 했어. 자, 너 계획 중이니? 요거 틀렸지. 어, to visit. 방문하는 걸 계획 중이니? 이런 얘기지. 어디를? 호주를 다음, 다음 여름에 방문하는 걸 계획 중이니? 그랬어. 어, 잠깐만 얘들아. 위에 주목보 안 물어보고 넘어왔다. 자, 주목보. 자, 삼 번 다시 가자. 얘는 주목보 중에 to부정사가 뭐로 쓰였지? 음, to부정사가 그치. 주어로 쓰였고. 자, 그 다음에 사 번에서는 to부정사가 주목보 중에 그렇지. be동사 뒤에 있으니까 보어로 쓰였고. 맞지? 자, 오 번은 음, planning이란 동사 뒤에 쓰니까 목적어 되겠지. 음. 자, 육 번 가보자. Mike promised to not fight with his brother again 했어. 자, 마이크가 약속했어요. To not fight. 틀렸네. not이 어떻게? 이렇게 위치 바뀌어야겠지? 그래서 싸우지 않기로, 그의 brother와 다신 싸우지 않기로 약속했어요. 자, 여기 쓴 to부정사는 주목보 중에 누구? 그렇지. 목적어. 자, 칠 번. It is important of astronauts to exercise in space 했어. 자, 이때 it은 가주어, to부정사는 진주어. 그러면 여기 있어. 잘못됐지. 얘가 뭐로 가야 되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 of 플러스 목적격이 아니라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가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우주 비행사에게 우주에서 운서, 운, 아, 우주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은 중요하다. 자, 얘는 주목보 중에 뭐로 쓰였니? 그렇지, 주어로 쓰였지. 자, 팔 번. Is it dangerous me to sleep in a tent? 했어. 자, 텐트에서 자는 게 위험할까요? 누가 자는 거야? 내가. 그러면 이때 me가 아니라 뭐로 고치니? For me 의미상의 주어로 들어가지. 자, 이때 쓰인 to 부정사는 주목보 중에 뭐로 쓰였다? 음, 주어로 쓰였지. 자, 구 번. It was brave for her to try to save the little girl. 자, 그 뭐냐, 어, 어린 소녀를 구하고자 노력하다니 그녀는 참 용감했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brave라고 하는 사람의 성격, 성질, 형용사 있으니까 for가 아니라 뭐로 가니? of. 자, 마찬가지 여기 쓰인 to 부정사는 주목보 중에 누구? 주어. 음. 자, 십 번. It is careless at him to lose his wallet again 했어. 자, 어, to lose. to 부정사 같지, 얘들아? 어, to 부정사. 파란색 맞춰보자. 그의 지갑을 다시 잃어버리다니. 이때 careless는 얘들아 뜻이 뭐냐면 부주의한. 음, 참 부주의하구나. 부주의하구나. 라고 했을 때 틀린 거는 그렇지. 얘가 of로 들어가야 되겠지. 맞지? 자, 이럴 때 to부정사 마찬가지로 주어로 쓰였어요. 자, 이제 어때? 주목보 구분하는 거 이제 어- 괜찮지, 얘들아? 어렵지 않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파트 이. 자, B 문장을 가주어 it을 사용해서 바꿔라. 잠시만.